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는 또 놋으로 받침대를 열 개 만들었는데 받침대마다 길이가 넉 자, 너비가 넉 자, 높이가 석 자이다. 어, 히람은 거대한 바다 수조에서 이 실제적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대야 받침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 예배에 사용할 동물들을 씻고 닦아내는 과정에서 엄청난 물이 사용되어야 했을 겁니다. 그런 모든 과정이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구들이 고안되고 만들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아, 받침대의 구조는 다음과 같다. 받침대는 판자 테두리를 가지고 있고 그 테두리는 틀 사이에 끼어 있었다. 틀 사이에 낀 판자 테두리 위에다가는 사자와 소와 그룹을 그려 넣었다. 사자와 소의 위아래로는 화한 무늬를 새겨 넣었다. 이 받침대조차 매우 우아하고 아름답게 장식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여기에 사자와 소와 그룹의 형상은 이 천상적 존재의 이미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에스겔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천사의 얼굴에 이런 존재들의 형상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천사의 모형에 대한 어떤 해설을 참고를 하면 사자는 야생동물의 왕으로, 또 소는 가축동물의 왕으로, 그룹은 천상적 존재로 아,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 아, 그렇다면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아, 존재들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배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표현되었다라고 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받침대에는 네 개의 놋쇠 바퀴와 놋쇠 축과 네 개의 다리를 달았다. 그 네 개의 다리는 놋쇠 대야 아래에서 어깨 모양의 받침두리를 괴고 있었다. 이 받침두리들은 화한 무늬의 맞은 쪽에서 녹여 부어서 만든 것이었다. 그 아가리는 받침두리 안에서 위로 한자 높이로 솟아나와 있었는데 그 아가리는 지름이 한자 반으로 둥글게 받침두리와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 아가리에는 돌아가며 그 테두리 판자의 아래에는 네 개의 바퀴를 달고 바퀴의 축은 받침대 안에다 넣었다. 바퀴 하나의 높이는 한자 반이었다. 그 바퀴의 구조는 말이 끄는 전차 바퀴의 구조와 같았다. 바퀴의 축과 테두리와 바퀴살과 그 축의 통은 모두 놋쇠를 녹여 부어서 만든 것이었다. 에스겔의 표현에 따르면 이 천상적 존재가 바퀴 형상과 구조로 이루어졌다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이 성전을 향한 환상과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분명히 성전에 있었던 기물들과 연결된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이 정화와 예배를 위한 상징물은 어디든지 옮겨질 수 있었고 제물을 씻기는 일을 돕는 데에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천상적 존재들의 이동과 목적은 예배 속에서 더러운 것들을 정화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이동은 멈추지 않고 곧바로 직진하는 전차와 비슷한 것으로 표현됨으로써 이 정결함의 예식이 악을 정벌하듯이 이루어질 것을 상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받침대의 네 귀퉁이에는 어깨 모양의 받침두리가 네 개 붙어 있는데 그 받침대에서 받침두리가 잇따라 나와 있었다. 받침대 꼭대기에는 반자 높이의 테두리가 둥글게 둘려 있고 또 받침대의 아래에는 바퀴축인 버팀대와 테두리 판자들이 연결되어 있었다. 바퀴축인 버팀대 판자와 테두리 판자 위에 빈 곳에는 그룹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활짝 핀 꽃 모양과 함께 새겼다. 그는 이러한 방식으로 받침대 열 개를 만들었는데 모두가 같은 치수와 같은 양식으로 일일이 부어서 만들었다. 아, 다시금 그룹과 사자와 종려나무가 등장합니다. 이 모든 상징물들이 천상적 존재와 풍성한 열매 맺음의 상징들로 만들어지고 있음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어, 예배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나아가는 것으로 아, 이 모든 악이 소거되고 오로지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천상적 존재들과 함께 영광스러운 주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들과 꾸며지는 장식품들 속에서 예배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또 그는 놋쇠로 대야 열 개를 만들었다. 대야마다 물을 마흔 말씩 담을 수 있었다. 대야들의 지름은 넉 자이다. 받침대 열 개에는 모두 대야 하나씩을 달았다. 받침대 다섯 개는 성전의 오른쪽에, 다섯 개는 성전의 왼쪽에 놓았고 바다 모양 물통은 성전 오른쪽에 동남쪽 모퉁이에 놓았다. 이 정결을 위한 대야 열 개와 바다 모양 물통이 제 위치를 잡습니다. 꾸며지고 만들어진 것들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 자리 잡음을 통해 드려질 예배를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모든 동선과 위치를 확인하고 또 세부적인 예배의 과정들과 내용들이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할 때에 예배자들은 더욱 집중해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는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세세하게 천상적 존재를 생각하고 또 예배의 효율과 효과적인 동선들을 생각하는 모든 과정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모든 효율적 동선들이 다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겠죠. 예배를 효율적으로 그렇게 드리는 행사로 재단하고 만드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의 가장 최고의 기술과 아름다운 것들을 동원해서 예배의 공간과 기능들을 이 천상적인 시공간으로 꾸미려고 했던 기술자의 상상력은 우리가 본받을 만합니다. 이 거룩한 상상력을 가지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서 천상적 공간에 대한 아이디어와 아름다움과 효율과 효과성을 얼마나 아름답게 실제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지 우리의 예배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것들이 무조건 악한 것으로 취급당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후람의 작업은 그 세속적인 것들을 기꺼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가져다 놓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천상적 존재 아래에 섬기는 존재들로 표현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가 더욱 위대함을 가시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 창의성과 실력이 후람에게서 보이고 있는 거죠. 우리의 예배가 그런 하늘에서의 영광스러운 통치와 다스림을 맛볼 수 있는 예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천상의 기쁨이 이 땅에서 누리게 될 예배로 경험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가 제한적이고 또 그 아름다움을 훌륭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실력이 모자라다면 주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과 실력을 주셔서 천상의 그 아름다운 것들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표현해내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영광스러우심이 온전히 드러나는 우리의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거룩한 상상력을 아름다우심과 엄위하심과 영광스러우심을 온전히 드러내는 예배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온전히 이루어져 가고 성취되고 만들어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